아이고 내가 못 사게 가려붙잖아. 그러니까 이제 제일
오빠 귀 안 시려?
응, 괜찮아.
내가 그거 모자 쓰라 했잖아. 어, 저기 보인다, 보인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이고, 아이고.
아.
반갑다.
<laughs> 와, 엄청 빨리 뜨고 있어.
하나 더 찍었구나.
아니 다 올라오면 또 찍어.
안 올라가면 눈이 부시다.
아, 이제 아예 산 벗어나.
임당 재검을 내일 받으러 갑니다. 제발 확정이 아니길 바라며.
좀 이렇게.
지하 1층입니다.
먹어.
반가했어. 이 케이크는
아, 너무 고마운데?
아, 이걸 빼.
축하하려면 제대로 해야죠.
그니까 나 즐길 거야.
당연하죠. 저 일부러 하나 했습니다.
아, thank you thank you.
Number one, number one.
뭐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 축하 노래는 승진 1등 축하합니다로 했습니다.
승진 축하.
시작. 승진 1등 축하합니다.
승진 1등 축하합니다. 승진 1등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영욱이의 승진 1등 축하합니다. 다 이런 걸 했어.
언니도 그 3월달에 그 나온다 하니까 또
어.
나?
한 번 더 해.
아예 겸사겸사 조카에게 주는 선물.
뭐야? 뭐야 또 이거?
오, 아, 오.
아,
뭔데?
다 이것만 있어, 이것만. 신발만?
아, 어메, 뱀 귀여워.
양말? 양말 아니야 이거? 양말, 양말.
하는 거야, 근데? 아, 너무 밝게 나온다, 나는. 더워.
이것 좀 봐, 언니. 이런 걸로 맨날 나.
이게.
야, 이거 황태가 아니라 백태 아니야?
와, 미쳤다.
아, 근데 부드럽다. 그냥 찍힌다.
뭐야?
어.
너도 이상한데?
현실화.
그냥 크게 찍은 거잖아.
너도 좀 이상한데?
그냥 크게 찍은 거잖아.
어, 손수건도 사야 돼. 손수. 어.
때도 그거 줬거든.
이분은 노래 부르다 놀러 보잖아.
이렇게 내려가지고 찍고 있는 거.
웨딩거리 뭐냐?
웨딩의 거리?
물고기 식당인가?
그물?
아니야.
일단 기본은 무조건.
무서워. 사묵기가. 선글라스 가져올 걸.
오빠 선글라스. 올라가야 돼, 오빠. 이건 뭐야?
비지, 콩비지.
아, 콩비지.
두부에 이걸 싸먹는.
빨리 가서 쉬고 싶어.